최근에 이직을 하게 되는데 상처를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. 너는 너무 못한다. 너는 너무 성의가 없다. 어, 너는 다른 데 가면은 일 못한다. 이런 얘기를 너무 막 많이 듣게 되니까 상처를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.
진짜 상처를 받을 만한 말들이네, 그지?
네, 네, 맞아요.
음,
자존감도 많이 떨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뭔가 다 귀찮고 사람들 만나기 싫고 밖에 나가기가 너무 싫은 거예요. 제가 막 생각을 해봤더니 저에 대한 기대치가 많이 높았던 것 같은 거예요. 저는 말씀드렸거든요. 저한테 기대를 안 해주시면 좋겠다라고 하는데도 자꾸 그 기대에 자꾸 저를 맞추려고 했던 것 같아요.
음,
근데 저는 그게 안 따라오니까 조금 서로가 조금 힘들지 않았나 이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.
음, 그럴 수 있을 것 같아. 근데 이게 어, 저 사람이 나한테 굉장히 기대를 많이 해서 내가 힘들다라고 이제 생각을 충분히 할 수 있지만 또 그 이면에 보면 내가 또 그거에 맞추려고 하는데 욕심이 또 있다 이 말이지.
맞아요.
음, 그게 나를 힘들게 하는 것이지. 또 기대를 자꾸 하는 그 마음이 부담스럽기 때문에 일을 열심히 하기 전에 그 생각 때문에 너무 힘이 들어서 일을 안 할 수도 있고 또 제대로 성의껏 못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. 그러면 그 상대가 보기에는 왜 저래 성의가 없- 없게 하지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.
맞아요.
어,
근데 자꾸 저는 그 잘 보이고 싶어하는 마음이 좀 많이 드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나는 무조건 잘하고 싶고, 그래서 항상 일 년 동안 쉬는 날도 아예 못 쉬었거든요. 계속 막 연습하고.
어, 어. 사람들은 다른 사람에게 별로 관심 없어. 아, 저 사람이 되게 잘하는구나. 아, 대단하구나. 어, 이렇게 하는 거는 일시적인 것이지 다 자기가 제일 잘한다고 생각을 해. 그래서 사람들은 다 각자 자기가 제일 잘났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한테 내가 잘 보려고 할 필요가 없다 이 말이야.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남의 눈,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나, 남이 나를 어떻게 보나, 다른 사람의 시선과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인정하나 안 하나, 여기에 너무 많은 시간을 낭비하고 사는 것 같아. 그렇게 이제 시간을 낭비하다 보니까 자기 할 일도 제대로 못하지.
맞아요.
<laughs> 생각이 너무 많기 때문에 나는 그런 시간들이 참 아까운 것 같아. 내가 보기에는 아주 능력이 있고 참 열심히 하고 잘하는 사람이야. 잘하고 있는데 자꾸 머릿속에서는 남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? 내가 남한테 인정받아야 되는데, 칭찬받아야 되는데, 아, 남들이 다 나, 나보고 잘한다는 이야기를 해줬으면 좋겠는데, 이런 생각이 자꾸 나를 가로막고 있는 거야. 자꾸 다른 사람 눈을 의식해서 어, 막 눈치를 보고 하니까 마음이 자꾸 쪼그라들잖아. 힘이 들고. 그리고 저 사람이 나를 인정해주지 않는 것 같다 하니까 벌써 일을 하지도 않고 자포자기하고 하기 싫고 대충대충 하고 이러면 다른 사람 눈에 왜 저렇게 성의 없이 하지라고 그 상대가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. 그지? 내 마음이 중요한 거잖아. 다른 사람의 마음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행복해야 되고 내 마음이 중요한 것 같아.
여지껏도 참 잘해왔는데 지금 끝까지만 하면 될 것 같아. 음, 수고했고 진짜로.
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
어, 앞으로도 지금처럼만 하면 될 것 같아.
네, 감사합니다.
음. <laughs> 음.
저는 사실 되게 가볍게 생각했는데 너무 많이 위로가 된 느낌이에요. 그리고 많이 돌아보게 된 것도 있고 감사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
이제 내 마음의 문제니까 들었으면 행동하고 바뀌는 거야. 오늘만 산다는 생각으로 하는 거야. 내일에 최선을 다하자. 후회 없이 오늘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자 하고 오늘만 산다는 생각으로 계속하면은 아, 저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나 이런 걱정으로부터 확 벗어나게끔 돼. 알겠지?
네, 알겠습니다.
응. 자, 행동하고 바꾸자.